이게 우리가요 얼마나 준비를 철저하게 했냐면요, 어떤 진상 고객이라도 우린 다 대응할 수 있어.
예.
다 준비했어.
진상 고객까지, 일반 고객이 아니라 진상 고객까지.
<laughs> 예, 예, 예.
예.
그래서 애초에 이제 사우디에는 그 울산급 배치 쓰리, 그러니까 충남급 호위함을 제시를 했는데 더 큰 거 필요하면 우리가 더 큰 거 만들어줄게. 그래서 육천오백 톤급도 어, 이렇게 설계를 준비를 해놨어요.
아, 동시에 제안할 수 있겠군요.
우리가 못 만드는 배가 어디 있다고.
아, 그건 그러네요.
예.
예.
그래서 자체 개발한 육천오백 톤급 호위함을 최초로 공개를 했습니다.
예.
어, 고기능 고사양의 대양 작전용 신형 호위함 에이치디에프 육천입니다. 근데 이게 뭐 말이 호위함이지 구축함이에요. 한마디로. 이게 육, 예, 육천오백 톤급이면 구축함입니다.
육천 톤급이라면서요. 예.
그래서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, 그 케이디 투 이거에 기반을 해서 설계를 했고, 거기에다가 스텔스 설계를 극대화한 저피탐 선체를 채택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약간 이게 케이디디엑스 개념도 같이 반영하고 있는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.